정말 어려운 일을 성공시켜 주셔서 너무 감격했습니다. 처음에 멋모르고 다른 곳에 의뢰했다가 아무 소득도 못 올리고 남편이 눈치챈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었어요. 이게 뭐지 뭐지 하면서 가슴 졸이고 있었어요. 둘이 동창이라 동창 모임에서 만나 총무와 부회장, 나중엔 총무와 회장 관계라 계속적으로 만나 왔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확실한 증거 없이 무조건 우길 수만 없었고 심증은 가는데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신랑은 아니라고 하고 의부증이냐고 하는데 그 여자한테도 그만 만나라고 전화까지 했는데 신랑의 냉담함과 점점 저와의 사이가 멀어지더라고요. 정말 제가 의부증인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의뢰를 했는데 차에서만 만나고 모텔이나 호텔은 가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이 너 혹시 흥신소 같은데 사람 붙였냐고 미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무슨 소리 하냐, 돈이 어디 있어서 그런 짓을 하느냐고 반박했어요. 신랑의 표정에 정말 가슴이 터져버릴 것 같았어요. 그런 후에 이분들이 연장해서 더 보자고 하는데 돈도 돈이지만 남편이 눈치챈 거 아니냐고 했더니 버럭 화를 내면서 그러시면 그만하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눈치챈 건지 걸린 건지 알 수가 없고 불안해서 그만뒀습니다. 그러다 한 달 후 윈윈을 알게 되고 확실히 남편이 눈치챈 걸 알았어요. 그분들이 아니라고 했지만 저희 남편이 고단수의 능구렁이라 역으로 저를 지켜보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두려웠습니다. 윈윈 대표님 말씀대로 작전을 짜서 너무 완벽하게 잘 잡았습니다. 그렇게 만나서 돌아다닐 줄은 생각도 못했거든요. 그동안 저를 속이고 되레 저한테 소리치고 호통친 벌을 단단히 받게 해줬고 그쪽 남편한테도 알렸습니다. 저는 이혼 각오하고 상간녀 소송했더니 오히려 남편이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지금은 제 눈치 보고 있습니다. 대표님 너무 통쾌하고 감사드립니다.
저희 주식회사 윈윈은 다수의 법무법인, 탐정협회와 업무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또한 각 탐정협회의 탐정 자격증과 연계하여 현장 실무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실력 있는 탐정기업입니다. 기업이나 단체, 개인의 횡령, 사기, 산업스파이 관련 사실조사 및 배우자의 외도 증거 수집 등의 탐정 서비스 업무를 하고 대한민국 최초로 일 년간의 자립보장제도가 있는 탐정 창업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중앙전파관리소의 공식 허가를 받은 불법 감청설비 탐지 기업으로서 도청장치, 불법 촬영장치, 위치추적기 탐지 및 스마트폰 해킹 검사를 진행하고 있으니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